사계절 자연이 따사로이 안아 사람들의 발길을 잡는 곳. 한국의 미래를 품고 빠르게 성장 중인 미래의 땅, 용인 특례시. 용인의 새로운 중심이 될 최고의 프리미엄 시티가 탄생합니다. 역북 서희스타힐스 프라임시티. 역북 서희스타힐스 프라임시티는 최상의 교통환경을 보장합니다. 용인의 중심, 처인구의 사천여 세대 신주거타운에 자리 잡은 역북 서희스타힐스 프라임시티는 인접한 용인 아이씨를 통해 영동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하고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의 개통으로 수도권이 더욱 가까워져 인근 주요 지역으로의 접근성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단지 인근에 에버라인 명지대역과 김량장역이 가까이에 있어 어디로든 이동이 편리하고 광역버스 정류장과 용인 버스터미널을 통한 최상의 광역교통 여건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이천이십사 년 제이 경부고속도로가 개통되면 강남과 송파까지 이십 분대 진입이 가능하고 광역고속철도 지티엑스 A 노선 용인역 개통과 용인 경전철 광교 기흥 구간 연장, 광주 용인 경강선 연장이 예정되어 있어 우수한 교통 호재로 프리미엄 교통 환경을 완성합니다. 역북 서희스타힐스 프라임시티는 보장된 미래 가치 상승을 누릴 수 있습니다. 미래를 위한 가능성을 만드는 변화와 혁신의 도시 용인에 삼성전자 삼백육십 조 투자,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과 에스케이하이닉스 백이십이 조 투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조성됩니다. 특히 세계 최대 규모의 용인 반도체 메가클러스터에서 창출되는 대규모 고용 효과와 경제 효과로 직주근접 실현과 자산가치 상승의 최고 수혜단지가 될 것입니다.
역북 서희스타힐스 프라임시티는 모두를 위한 논스톱 교육 환경을 갖춥니다. 지구 내 초중 통합학교가 신설되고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과 다함께 돌봄센터를 운영하여 걸어서 통학하는 안심 도보 학군이 실현됩니다. 인근의 용인고등학교, 용인중학교, 명지대학교 자연캠퍼스, 용인대학교 등 우수한 학군을 갖춘 논스톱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역북 서희스타힐스 프라임시티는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자랑합니다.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단지는 이미 형성된 행정타운 내 시청, 법원, 세무서, 경찰서 등의 행정기관이 가까이에 있으며 차량 오 분이면 역북지구 생활권의 처인구 중심 상업시설과 단지 앞 도시개발 지역에 형성될 생활 인프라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용인 세브란스 병원, 용인 공용버스터미널, 영화관과 쇼핑몰 등 단지 주변의 풍부한 여가와 생활 편의, 복합 문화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집안에서 경험할 수 있는 삼백육십 도 돌봉산 조망과 단지 안에서 연결된 등산로와 산책로는 자연과 함께하는 건강한 삶을 선사합니다. 용인의 모든 프리미엄의 길이 역북 서희스타힐스 프라임시티로 통합니다. 세계 최대 규모 반도체 클러스터, 반세권, 숲으로 둘러싸인 그린라이프, 숲세권, 걸어서 통학하는 안심도보학군, 학세권까지 모든 것이 압권인 놀라운 가치. 서희스타힐스 브랜드타운의 완성. 눈앞에 다가온 용인 최고 프리미엄 시티의 탄생. 이곳은 역북 서희스타힐스 프라임시티입니다.